반갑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천이십삼 년 일월달 말띠 운세를 보겠습니다. 양력으로 보게 되면 이천이십삼 년이지만 절기로는 이천이십이 년 계축월이 됩니다. 일단 말띠 기준만 보면 이번 달 같은 경우는 일거리 운세도 되고 금전운도 되니까 좋기는 한데 그렇게 편하지만은 않습니다. 모든 부분에서 조심할 필요가 있습니다. 먼저 이십일 세 임오생분들 일월달 운세 핵심이 경쟁자, 사건, 사고, 구설 문제가 됩니다. 임오생분들은 이번 달 같은 경우에는 대립하는 일이 많아집니다. 학생이 됐던 직장인이 됐던 구설이 자꾸 생기고 그것 때문에 복잡하고 시끄러워집니다. 이렇게 되면 사람들하고 관계가 불편해지는 겁니다. 일단 이런 운에서는 감정대로 해석하고 급하게 판단하면 안 됩니다. 자존심 대립하는 것보다는 조금 더 유연한 게 좋습니다. 특히나 말 표현을 할 때는 허풍, 허세 절대 안 됩니다. 정확한 말, 지킬 수 있는 약속, 이런 게 중요합니다. 종합 정리해 보겠습니다. 직장운 같은 경우는 사람들하고 의견이 안 맞습니다. 그러다 보면 대립하게 되고 시비 걸리고 구설도 많고 갈등하게 됩니다. 이런 상황이면 변동하고 싶어지는데 이런 운에서는 감정 조절을 하면서 지키고 유지하는 게 좋습니다. 애정운 같은 경우는 싸우는 일이 많아질 수 있습니다. 신중하게 언행해야 되고 쉽게 말해서 마음을 조금 더 넓게 쓰는 게 좋습니다. 금전운 같은 경우도 지출관리 잘하고 과욕은 금물이 됩니다. 대인관계는 신경 많이 써야 됩니다. 유연하게 융통성 있게 어떤 말을 들어도 편안하게 받아주는 게 좋습니다. 예민하면 안 됩니다. 일월달 일진 중에서 칠일날 같은 경우는 언행을 조심해야 됩니다. 선을 넘으면 안 됩니다. 잘못하면 사면초가 될 수 있습니다. 반면에 십삼일날은 문서운도 좋고 유대감도 좋고 뭔가에 집중해서 성과 내기도 좋은 날이 됩니다. 삼십삼 세 경오생분들 일월달 운세 핵심이 능력, 매력, 일거리, 문서, 사람관계가 됩니다. 경오생분들은 이번 달 같은 경우에는 뭔가를 내 생각대로 움직이게 하는 건 힘듭니다. 방해가 많습니다. 환경적으로, 여건적으로, 사람 관계도 그렇고 생각하지 못했던 어떤 깜짝 사고, 방해, 시비, 함정이 있습니다.
그렇다고 운세 자체가 무조건 나쁘다는 게 아니라 비유하자면 소화가 잘 안 되는데 그걸 먹어야 되는 상황하고 같습니다. 이런 상황이 된다면 적당하게 천천히 꼭꼭 씹어 먹어야 되는 것처럼 이번 달은 사람 관계도 적당하게 선을 유지하고 너무 의지하면 안 됩니다. 내 자신이 살펴보고 인내하면서 감당할 수 있는 범위를 봐야 됩니다. 절대 정도를 넘으면 안 됩니다. 종합 정리해 보겠습니다. 직장운을 보게 되면 일도 많고 탈도 많고 복잡합니다. 이런 운에서는 성급하면 안 됩니다. 시간을 두고 인내하는 게 좋고 크게 욕심부리면 오히려 화근이 됩니다. 금전운을 보면 일은 많은데 소득이 작습니다. 이럴 때는 소비성 지출은 막아야 되고 돈 거래를 한다든지 투자하는 문제는 조심해야 됩니다. 애정운을 보면 이번 달은 좀 답답합니다. 지나치게 간섭하면 안 됩니다. 마음이 갈팡질팡하는 것도 되고 티격태격하는 모습도 되니까 배려해주는 마음이 필요합니다. 대인관계도 심리적으로 불편해질 수 있습니다. 의욕도 안 나고 그렇다고 해서 너무 위축되지 말고 다른 사람이 알아주고 인정해주기를 바라지 말고 묵묵하게 그냥 내 일에만 집중하시면 됩니다. 일월달 일진 중에서 십팔 일날 같은 경우는 사건 사고 조심하시고 너무 위축돼도 안 되지만 이런 날은 상황을 잘 살피고 판단하셔야 됩니다. 반면에 이십오일날 같은 경우는 능력 발휘하는 것도 좋고 애정운도 좋고 성과도 좋고 유대감도 좋은 날입니다. 사십오 세 무오생분들 일월달 운세 핵심이 금전, 애정, 경쟁자, 관재 구설 문제가 됩니다. 무오생분들은 이번 달에는 조금 복잡합니다. 환경이나 조건, 여건이 복잡하고 사람 관계도 불편하고 복잡합니다. 이런 운에서 욕심내게 되면 문제는 더 커집니다. 장애가 많아진다는 뜻이 되는데 이런 상황이면 어느 정도 힘든 일들은 있지만 준비가 철저하면 성과도 낼 수 있습니다. 그만큼 사람들하고 균형을 잘 맞추셔야 됩니다. 인내심 있게 책임감을 가지고 진행하다 보면 전화위복이 될 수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보면 주도권도 가질 수 있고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한편으로 보면 그만큼 스트레스도 많아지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휴식이 필요하고 안정감 있게 추진하는 게 좋습니다. 종합 정리해 보겠습니다. 직장운이나 사업운을 보게 되면 바쁘고 분주한 만큼 스트레스도 많습니다. 경쟁도 치열하고 마음도 불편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중심 잘 잡고 침착하게 내 일에 매진한다면 성과도 낼 수 있습니다.
애정운을 보면 서로가 예민해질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감정이 커질 수 있으니까 감정에 휘말리고 즉흥적이 되면 안 됩니다. 금전운은 괜찮은 편입니다. 노력하고 뛰는 만큼 증가하는 모습이 됩니다. 대인관계도 좋습니다. 주변에 사람도 많고 협력하는 만큼 성과도 커지는데 다만 내 주관이 있어야 되고 유연하게 중심을 잘 잡아야 됩니다. 일월달 일진 중에서 삼십일일 날 같은 경우는 사람 관계가 힘듭니다. 입을 무겁게 하고 적당하게 선을 지켜야 됩니다. 반면에 이십오일 날 같은 경우는 금전운도 좋고 애정운도 좋고 성과도 좋고 협력하는 일도 좋은 날입니다. 오십칠 세 병오생분들 일월달 운세 핵심이 직장, 명예, 언변, 일거리, 매력, 금전 문제가 됩니다. 병오생분들은 일월달 운세가 사람들하고 뜻을 함께하면 좋습니다. 그런 과정을 통해서 교류하는 것도 좋아지고 진행하는 일은 발전할 수 있습니다. 그만큼 성과도 내고 목표를 달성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런 경우는 재밌는 모임도 해당됩니다. 어떤 취미 활동도 포함되는데 이런 상황이면 혼자서 독주하는 것보다 같이 하면서 성과 내는 게 더 좋습니다. 물론 그런 상황에 놓여지거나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 어떤 조건이나 여건이 되는 것도 포함됩니다. 이런 경우가 된다면 조정하고 조율하고 협력해야 되니까 불편하겠지만 균형만 잘 맞추면 성과는 아주 좋습니다. 다만 한 가지 일에 집중해야지 여러 개로 분산하고 벌려놓으면 안 됩니다. 종합 정리해 보겠습니다. 직장운이나 사업운을 보게 되면 성과 좋습니다. 일도 많고 거래처하고 계약이 늘어나거나 손님이 많아지거나 나름대로 성과도 있고 보람도 있는데 문제는 내가 가지고 있는 능력을 벗어나면 안 됩니다. 모든 부분에서 과욕은 금물입니다. 금전운도 좋습니다. 원활하게 회전이 잘 되는 편입니다. 다만 지출 관리는 조금 더 신경 쓰셔야 되고 돈 거래하는 건 불리합니다. 애정운도 좋습니다. 친구처럼 편안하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대인관계도 교제도 좋고 교류하는 것도 좋은데 스트레스가 많습니다. 사람 때문에 울고 사람 때문에 미소 짓게 됩니다. 이런 운에서는 내 중심을 잘 잡고 침착하셔야 됩니다. 일월달 일진 중에서 십구일날 같은 경우는 경쟁도 많고 진행하는 과정도 불편합니다. 감정 조절하면서 차분하셔야 됩니다. 반면에 십삼일날 같은 경우는 금전운도 좋고 성과도 좋고 협력도 잘 되고 능률도 좋은 날입니다. 육십구 세 갑오생분들 일월달 운세의 핵심이 문서, 금전, 계약, 추진력, 성과 내는 문제입니다. 갑오생분들은 이번 달 같은 경우에는 정도를 벗어나면 안 됩니다. 정도를 벗어나는 순간 뜨거운 감자가 됩니다. 놓지도 못하고 잡지도 못하고 쉽게 말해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겁니다. 사람관계도 내 자신을 너무 드러내면서 고집을 앞세우면 안 됩니다. 겸손하게 배려심 있게 여유가 필요합니다. 일단 이런 운이 되면 나 혼자서는 힘들고 도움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내가 고집부리고 성급하고 경솔하고 너무 열정이 지나치게 되면 환경적으로도 힘들어지고 어떤 조건이나 여건도 자꾸 불리해집니다. 특히나 변동하는 문제는 장애가 많아질 수 있습니다. 내가 생각했던 거하고 다른 게 많아지는 겁니다. 배신당하고 뒤통수 맞고 함정에 빠지고 이런 모든 게 다 포함됩니다. 앞에만 보고 뛰지 마시고 뒤에도 보고 옆에도 보고 차분하고 냉철하셔야 됩니다. 종합정리해 보겠습니다. 직장운이나 사업운을 보게 되면 어느 정도 범위라면 진행을 잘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중간중간 자꾸 장애가 생깁니다. 변동하는 것도 불리하고 막막하고 답답할 수 있습니다. 결국에는 획기적으로 변동하는 것보다는 내 자리 잘 지키고 유지하면서 실속 있게 가셔야 됩니다. 금전운도 불편합니다. 지출 관리하시면서 과욕은 금물이 됩니다. 애정운도 조금은 불편합니다. 내 생각에 빠져들어서 갈등할 수 있습니다. 마음을 조금 넓게 하는 게 좋습니다. 대인관계는 많이 불편합니다. 내 고집만 앞세우면 막막하고 답답한 문제들이 더욱 커집니다. 겸손하고 유연하고 융통성이 필요합니다. 일월달 일진 중에서 십구일날 같은 경우는 유연하고 융통성이 있어야 됩니다. 마음하고 다르게 오해도 많아지고 꼬이는 것도 많습니다. 반면에 십일일날 같은 경우는 금전운도 좋고 성과도 좋고 유대감도 좋은 날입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말띠분들 일월달 운세를 살펴봤습니다. 날마다 좋은 날 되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